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라.
MIKKI 친구들 안녕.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팔 일 주일에 우리 아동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온라인으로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친구들, 우리가 지난주에 나누었던 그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에 항상 우리 마음속에 있는 예배의 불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항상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마음속에 항상 예배의 불을 지켜서 언제나 그 불이 꺼지지 않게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시고서 정말 기뻐하시고 정말 우리 친구들을 잘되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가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 함께 율동하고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어두운 밤 빛으로 오신 주님, 그 빛을 따라 걸어가는 우리의 발걸음 가스펠 백신 가지고 살아가리라. 복음 들고 주님만 따라가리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가스펠 백신, 복음의 일꾼으로 세우는 가스펠 백신, 어려움 가운데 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은 나의 나의 가스펠 백신. 어두운 밤 빛으로 오신 주님, 그 빛을 따라 걸어가는 우리의 발걸음, 가스펠 백신 가지고 살아가리라. 복음 들고 주님만 따라가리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가스펠 백신, 복음의 일꾼으로 세우는 가스펠 백신, 어려움 가운데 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은 나의 나의 가스펠 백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가스펠 백신, 복음의 일꾼으로 세우는 가스펠 백신, 어려움 가운데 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은 나의 나의 가스펠 백신. 복음으로 변화된 하나님 자녀, 구원을 주시는 방법을 알고 있죠. 생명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나 복음의 일꾼, 예! 생명을 살리는 놀라운 능력, 생명을 살리는 가스펠 백신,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가 가지고 생명을 살리는 복음 전해요. 복음으로 변화된 하나님 자녀, 구원을 주시는 방법을 알고 있죠. 생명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나, 복음의 일꾼. 예! 생명을 살리는 놀라운 능력, 생명을 살리는 가스펠 메시지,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 가지고 생명을 살리는 복음 전해요. 우리가 모인 이 시간 하나님 사랑이 가득 넘치길. 우리가 모인 이곳에 하나님 사랑이 흘러넘치길. 하나님 사랑 담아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 담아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우리가 모인 이 시간 하나님 사랑이 가득 넘치길. 우리가 모인 이곳에 하나님 사랑이 흘러넘치길. 하나님 사랑 담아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 담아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이렇게 주님께 온라인으로나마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오프라인으로 모이지 못하고 교회에 나가지 못하지만 그래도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께 이렇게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고, 어, 또 이 집에서도 주님께 온전히 예배드릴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 코로나로 인해서 위험한 상황이지만 어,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 지켜주시고 선생님들도 보호해 주셔서 어, 몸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레위기 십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자-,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아멘.
화면 속에 어떠한 그림이 나타나 있죠? 맞아요. 들어가지 말라는 표지판과 함께 위험하다라고 알려주는 여러 개의 줄들이 쳐져 있어요. 줄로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놓고 있는 그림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럼 여기에 들어가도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왜 들어가면 안 될까요? 우리가 위험에 처할 수도 있고, 또 만약에 그곳이 귀중품이 있는 곳이라면 우리가 잘못해서 건지, 건드리고 만지게 된다면 벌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행동을 해서 하나님께 큰 벌을 받은 사람들이 등장해요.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이야기를, 어떠한 뜻을 이야기해 주시는지 함께 성경 말씀을 보도록 해요. 아론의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가 있었어요. 이 나답과 아비후는 회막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제사장들이었어요. 제사장들이 하는 일 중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여러 가지 일 중에서 오늘 나답과 아비후는 불을 피워서 하나님께 그 향을 올려드리는 행동, 올려드리는 일을 하게 되었어요. 이것을 바로 분향이라고 하는데요. 나답과 아비후는 분향을 하기 위해서 자기의 그 향로를 가져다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어요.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큰 일이 벌어져요. 무슨 일이냐면 갑자기 큰 불이 일어나서 나답과 아비후를 삼켰고 그 자리에서 나답과 아비후는 바로 죽게 되었어요. 왜 이러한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은 불을 가져갔기 때문이에요. 아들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그 아버지인 아론이 들었어요. 근데 아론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정말 슬퍼하고 어려워했을 것 같은데, 정말 속상하고 정말 깜짝 놀랐을 것 같은데 아론의 태도는 잠잠했어요. 모세는 아론의 친척을 불러 나답과 아비후의 시신을 가져가도록 했어요.
또 모세는 아론의 나머지 아들 엘르아살과 또 이다말에게 가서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아라. 그래야 하나님의 노하심이 백성들에게 가지 않을 것이다. 대신 너희 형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슬퍼하게 하라. 너희는 하나님을 특별하게 섬기도록 구별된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어요. 가족이 죽었는데, 가족 중에 두 사람이 죽게 되었는데 장례도 치르지 못하게 하시다니 하나님께서 너무하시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혹시 그렇게 느껴진 친구들이 있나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바로 아론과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모두 제사장이었기 때문이에요. 이 제사장들은 가족이라고 할지라도 시신과 같은 부정한 것들을 만지면 안 됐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함을 지켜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었어요. 우리 MIKKI 친구들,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집중해야 하는 포인트는 거룩이에요. 따라해봅시다. 거룩. 네, 거룩이란 쉽게 말해서 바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더럽고 추악한 죄에서 멀리 떨어져서 구별되는 것을 의미해요. 오늘 말씀에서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아닌 다른 불을 가져갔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따르지 않았던 것이었어요. 죄를 저지른 것이었어요. 죄와 구별되지 못한 행동을 한 것이에요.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이 거룩하지 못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우리 MIKKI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MIKKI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때로는 아론의 가족들과 같이 거룩함을 지키기 힘든 순간이 올 수도 있어요. 그때마다, 그때마다 다시 한번 기도하고 다시 한번 말씀을 기억해서 거룩함을 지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MIKKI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예배를 드리는 MIKKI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각자의 가정에서 찬양하고 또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언제나 거룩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된 것처럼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끝까지 예배를 지키고 또 집중해서 예배를 드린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주 후면은 여름 성경학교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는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되어요. 팔월 첫째, 둘째, 셋째까지 해서 삼 주차로 진행하게 되는데 우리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 기대하시고 참여해주는 MIKKI 친구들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친구들, 마지막에 행동 미션을 하나 준비를 해보았어요. 이 퀴즈를, 이 문제를 보고서 우리 친구들이 그 문제에 맞는 행동을 사진으로 찍어서 각 반 선생님들께 보내주세요. 각 반 선생님들께 보내주시고 미션을 완료한 친구들에게는 기프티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